서울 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이 세 오픈 루키 레이스이고요. 육 번 레몬케이는 거구의 체격 조건에 스피드와 근성을 겸비한 신마입니다. 주행 심사 시 빠른 흐름의 선입권에서 응수하였고 직선에서도 간헐적인 채찍 독려 추진에 우수한 반응을 보였으며 막판 추진 없이도 마필 가는 대로 몰아주며 매우 여유있는 탄력을 선보이며 능검 통과하였습니다. 고개도 낮게 깔리며 안정적인 주행 자세도 갖추었고 훈련 시 더욱 완성도 높은 컨디션을 바탕으로 데뷔전 즉시 전력감으로 손색없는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삼 번 라이징모와 십일 번 세명스트롱, 사 번 걸작해피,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구 번 로열삭스입니다. 주행 심사 시 늦발하고 후미에서 전개를 펼쳤지만 직선에서 우수한 탄력을 선보이며 여유있게 능검 통과하였습니다. 출중한 기본기를 갖춘 탄력을 선보였고 훈련을 거듭할수록 완성도 높은 걸음을 보인 가운데 이번에 데뷔전부터 한 박자 빠른 스퍼트로 추입 한발 역습을 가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이번 베스트마야는 지난 사월에 데뷔전에서 외측으로 심하게 사행하는 악벽을 노출하면서 주행심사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후 오월에 거세를 단행하였고 주행심사 시 한결 차분해진 경주 운영 능력 및 출발 이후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바탕으로 선행 일순 압도적인 능력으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하였습니다. 이제는 주행 중 사행하던 악벽을 완벽하게 해결하였고 한결 안정화된 주행 가세를 바탕으로 이번에 강공 선행 작전을 펼치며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팔 번 스파클링과 칠 번 서해바다, 사 번 캠퍼스 앵고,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일 번 여걸비상입니다. 출발 이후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보유하였고 이번에 인코스 배정받아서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최적전개 바탕으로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삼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일요경마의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두 눈이 번쩍 뜨이는 고배당 승부로 일요경마 승리의 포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능력 성장세 오 등급 마필들 간의 천삼백 미터 혼전 레이스입니다. 대다수 출전마들이 입상이 가능한 극도의 혼전 경주에서 상상 이상의 높은 배당은 이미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입상 도전 가능 마필들 간 전력차가 크지 않기에 구구구 고배당까지 충분히 가능한 알짜배기 배팅 경주입니다. 최근 가능성 엿보인 다수의 마필들이 현장에서도 인기마로 부각될 경주이지만 민병철의 눈에 확신하는 충마급 마필이 출전합니다. 남들은 그 마필을 믿어 못 믿어 의심을 하고 있지만 민병철은 이번 경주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 마필을 망설임 없이 배팅권의 축으로 세우면서 일발 타격 적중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일요 서울경마의 두 번째 특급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출발 이후 직선거리가 가장 긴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 현장에서 주목받을 인기마의 입상 기대치도 높게 평가됩니다만 훈련 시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피드와 탄력을 선보이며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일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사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중장거리 레이스에서 가장 유리한 전개를 펼쳐낼 마필 중에서 이번 경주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 추천으로 제대로 한구라 안겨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일요 특급 고배당 승부 적중의 기쁨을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일요 서울경마의 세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 마필이 혼재한 만만치 않은 천사백 미터 혼전 레이스이며 전경주 정확한 사연을 알고 있는 관심 마필이 이번에 적정거리 출전에 승부의지를 불태우며 입상을 자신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최근 걸음의 변화가 눈에 띄는 마필들이 다수 출전을 하고 있기에 충마 선정도 매우 까다로운 경주이지만 충마는 하나일 수밖에 없기에 마음을 정했습니다. 따라서 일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오경주는 불안한 인기마는 가차없이 날려버리고 강점을 보이는 적정거리 출전에 최강의 전력을 선보일 마필, 특히 제대로 강승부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시원스레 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고배당 적중의 기쁨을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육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보유한 일 번 글로벌 코디는 이미 동거리 선행 일 순 우승 전력도 있고 직전의 사 등급 승급전에서는 사착에 머물렀지만 이번에 다시금 단독 선행 찬스를 맞이하여서 일 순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오 번 스팔타는 최근 단거리 연전 연투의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이번에도 선두권 자유전개 이점을 살릴 입상 도전마입니다. 십 번 테스고데보는 굴건염 병력으로 오랜 휴양 공백이 있었지만 충분한 휴식과 충실한 사양관리를 바탕으로 현재 컨디션 이상 없는 가운데 지난 오월에 거세도 단행하였고 이번에 오랜만에 복귀전 무대에서 내재능력 극대화를 기대할 수 있겠고 구 번 슈퍼선더는 직전 데뷔전에서 최단거리 출전해 종반 뒤늦은 스퍼트로 종반 날카로운 끝걸음의 여력을 남긴 만큼 이번에 늘어난 거리에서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합니다. 팔 번 은빛 돌풍은 거리 내려 출전하여 선입권 자리하고 근성 있는 능력 선보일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일 번 찬란한 불꽃은 최근 연투를 이어가고 있는 상승세의 마필입니다. 직전에 천이백 미터 입상 시에도 당시 앞선 빠른 흐름에 외곽에서 적극적으로 응수했고 직선에서도 한결 강화된 결정력을 바탕을 이착하였고 이번에 거리 늘려서 천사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사 번 신의 반전이 선행으로 이끄는 구도에서 이선에 자리하고 최적의 레이스가 가능한 만큼 유리한 전개의 이점을 극대화하며 연투 기대치 높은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육 번 원평타운과 십 번 드림플레이, 칠 번 걸자그뜸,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사 번 신의 반전입니다. 이번행 단독 선행 찬스를 맞이하였고 훈련 시 뚜렷하게 최복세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강력한 승부의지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삼 번 정성타이거는 실전 거듭할수록 주행이 안정화되며 하이페이스 단거리에서 연투를 이어가다가 직전에 사 등급 승급전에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서 앞선 빠른 흐름에 막판 스퍼트 시점이 늦어서 이 위마와 통한의 코차로 삼 착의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번에 거리 내려서 천삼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일 번 컴플리트러키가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하는 구도에서 손쉽게 유리한 위치에서 전개 운영이 가능하겠고 전구간 선두권 자유전개 이점을 극대화하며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팔 번 제추기호와 이 번 위즈러너, 일 번 컴플리트러키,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오 번 벌교태양입니다. 직전에 초반 전개가 꼬여서 후미 늦추입으로 사착에 머물렀지만 이번에 거리 내려서 천삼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출발 이후에 초중반 자리 잡기도 수월해진 만큼 한결 유리해진 경주 여건을 극대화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일요 서울 경마의 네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일 코너에서 출발이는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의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놓고 때려야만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입상이 유력시되는 강축마에 붙여서 후차권 복병마 한 마리를 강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훈련 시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피드와 탄력을 선보이며 어느 정도 소문이 났지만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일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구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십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일요 경마 다섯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금껏 보여준 액면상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근소하게 앞서 있는 경주이지만 복병 세력들의 전력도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공략을 해야 될 경주입니다. 직전에 처절하리만큼 실망스러운 경주력으로 아쉬움 크게 남겼지만 그야말로 오랜 시간 참고 기다렸던 민병철의 관리 마필이 이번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환골탈태한 걸음 보이며 그야말로 최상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고 적임기수 안장으로 이번에는 직전의 졸전을 보란듯이 입상으로 만회할 타이밍입니다. 전개상의 이점은 물론이고 한결 유리해진 경주 조건을 제대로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입상에 성공을 한다면 무조건 한구라가 될 것입니다. 이 정도 편성에서는 분명히 와야만 되고 올 수 있다는 믿음이 확고합니다. 마음속에 강축이 존재하고 있는 경주이기에 일요 후반부 특급 승부인 서울십 경주를 강하게 붙어보겠습니다. 배당판 인기 마필들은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화끈한 고배당으로 제대로 한구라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십이 경주입니다. 케이알에이컵 클래식 대상 경주 이천 미터 레이스이고요. 육 번 글로벌히트는 명실공히 현 시점 대한민국 최고의 경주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올 시즌 스테이어 시리즈의 첫 번째 관문이었던 헤럴드 경제배 대상 경주에서는 압도적인 능력을 선보인 가운데 챔피언의 타이틀을 거머쥐며 이제는 명실공히 현존 대한민국 최강의 경주마의 자리에 등극하였습니다. 이후 와이티엔배 대상 경주에서는 십사 번 외곽 게이트 배정받아서 초반 유리한 위치 선점하는 과정에서 난항을 겪었고 삼 코너 지점에서 외측으로 진로 변경 시 타마필을 주행 방해하여서 당시 기승정지 사 일 처분을 받으면서까지 결코 자리 다툼에서 지지 않으려는 투쟁심을 보였고 직선에서 막판 압도적 탄력으로 환상적인 추입으로 코차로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직전에 상반기 그랑프리였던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에서도 타 마필들의 견제를 너끈히 극복해내며 목차로 이 차 입상에 성공하며 초중반 포지션 플레이에 있어서 전혀 문제없는 면모를 보인 만큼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두 달여 만에 출전하는 케이알에이컵 클래식 대상 경주에서도 절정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우승 일 순위 마필로 평가됩니다.
후착으로는 이 번 투오니 반석과 오 번 원더풀 슬루, 팔 번 즐거운 여정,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칠 번 나올 스나이퍼입니다. 최근 일 등급 무대에서 연투를 이어가고 있고 이번에 편성이 강해졌지만 단독 선행 찬스를 맞이하여서 전구간 최선두권 최적 전개를 바탕으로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십삼 경주입니다. 국산 삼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일요일 서울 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출전한 마필 대다수가 입상 도전이 가능할 편성이지만 최근 액면의 전력으로 팔려나가는 불안한 인기마가 득실거리고 있는 가운데 배당판을 주름잡는 되도 않는 인기마는 날려버리고 우리가 때려먹을 수 있는 알짜배기 배당은 이미 보장된 경주입니다. 노림수 마필은 최근 노골적인 탐색을 하면서 걸음을 숨기고 있지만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는 절호의 편성을 만났고 훈련도 충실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에 승부를 해야만 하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마필입니다. 따라서 일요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인 서울 십삼 경주는 불안한 인기마는 확실하게 삭제 처리해드리고 이번에 제대로 승부 걸린 진카 마필로 엄선하여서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통쾌한 고배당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십사 경주입니다. 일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사 번 빅스고는 올해 이월에 세계 일보배 챔피언 자리에 등극한 이후 최근에 세 번의 대상 경주에서는 졸전을 거듭했지만 이번에 오랜만에 일반 편성 돌아와 한결 약해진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선두 하이페이스가 예견되는 구도에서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내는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만큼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유리한 전개 이점을 살려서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십일 번 리월마와 삼 번 컴플리트 밸류, 칠 번 세네퀸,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팔 번 라운더 스퍼트입니다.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갖춘 선행형 마필로서 직전에 뚝선배 대상 경주에서 아쉬운 삼 착에 머물렀지만 이번에 일반 편성 돌아와 적정거리 천이백 미터 출전해 전구간 최선권에서 최적의 전개 운영이 보장된 만큼 한결 유리해진 경주 여건을 극대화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